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 사회자님, 맛있는 한국어 토스트마스터스 회원들, 그리고 존중하는 손님들, 우리는 함께 눈이 감, 감고 상상해 보면서 타임머신 함께 탑시다. 눈 감아주십시오. 지금 다 함께. 건조한 사막에서 시원한 사랑사랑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하늘 어둠 속에서 수많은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사막에서 사는 베두인이라는 유목, 유목 민족들이 낙타 우유를 차랑차랑하게 잔에 따라서 건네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건강에 좋은 음료수를 마시면서 불빛으로 만든 붉은 낙타 서른 마리 모습이 보입니다. 낙타 주인 할아버지랑 말로 대화할 수 없지만 할아버지 친절한 말투와 웃음보 덕분에 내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자, 이제 현실로 들어갑시다. <laughs> 네, 잠시만요. 여러분 혹시 신비로운 나라로 떠나고 싶습니까?
네.
혹시 오만라는 나라 들어본 적 있습니까?
네.
네, 어, 좋습니다. 어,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칠 분 연설하는 동안 여러분 얼만큼 매력적인 나라 오만이 있는지 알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떠나야 될 이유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꼭 가야 될 이유는 자연입니다. 근데 자연 이야기 나눌 때 보통 산, 계곡, 바다 이야기도 할 수 있지만 사막까지도 얘기할 수 있지만 특히 오만에서만 보일 수 있는 매력적인 동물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물 바로 에콰도르랑 오만에서만 보일 수 있는 바다 거북이입니다.
이 거북이는 이만 마리가 소말리아에서 오만 해수욕장까지 이동합니다. 근데 해수욕장에서 도착하자마자 항상 알 육만 개 정도 낳습니다. 구멍 파고. 그래서 그때 파, 파고 나서 바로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런 알들이 부화하면 새끼들이 바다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한테 사자 풍부하는 정글에서 산책하는 것처럼 그 거북이 새끼들한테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얼마나면 포식자에게 굉장히 맛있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거북이, 거북이들이 수영하다가 비닐봉지들이 해파리인 줄 알고 비닐봉지 자주 먹는 편입니다. 결국은 이 아름다운 동물이 지금 멸종 위기를 해처, 어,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제, 제 말씀 꼭 믿어, 믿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어머니, 혹시 어머님 출산하는 일 보셨습니까? 저도 못 봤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직접으로 이 거북이 어, 알 낳는 모습 보면서 눈물 낼 정도로 감동적이었습니다. 근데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이런 일 오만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 다이빙 좋아하시면 해양 동물 엄청 다양하니까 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두 번째 가야 될 이유는 바로 사람이 종입니다. 여러분 이 옷이 궁금하시죠? 어디서 파는지. 제가 맨날 이 개월 동안 이천삼백 미터 정도 자전거 타고 항상 하루 사람들 열 번씩 멈, 자기 하는 일 멈추고 어? 자전거 타네요? 어, 혹시 물 줄까요? 뭐 주스 필요하세요? 어, 음식 드릴게요. 음식 줄까요?
예.
네. 어, 옷 필요해요? 어, 어 드릴게요. 지금 이거. 어, 혹시 돈 필요하세요? 네. 창피하지 말고 저한테 그냥 얘기해 주세요. 드릴게요. 그, 그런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옷을 가격이 맞춰볼 수 있습니까? 얼마였을까요? 이, 이 옷. 저도 맞춰볼 수 없습니다. 얼마나면 공짜로 선물, 선물로 받았습니다. 여기서 이거, 이 디시다샤라는 원피스는 한, 집에서 하나 더 있고, 이 모자 머리에다가 모자라는 거 집에서 두 개 더 있습니다. 사람들과 선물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왜 비슷비슷하게 입고 있잖아요. 비슷한 옷이. 이 사람들 똑같이 입는 거 왜 무슨 이유로 이렇게 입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냥 과시형이나 사회적인 위지는 벗어나서 똑같이 입고 싶, 싶습니다. 그래서 그 조금 더 지혜로운 이유, 이유 위해서 그렇게 이 전통 옷이 같이, 같이 이렇게 입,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야 될 이유는 곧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또 오만에서 도착하자마자 시장 가서 경찰 아저씨랑 얘기해 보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호텔비 내지 말고 그냥 어디든지 공짜로 텐트 치고 밖에서 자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개월 동안 한 번 숙소비 안 내고 계속 밖에서 이런 다양한 장소에서 <laughs> 진짜 초현실적인 뭐 금성 같은 분위기죠. 오만에서만 볼 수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일 년 한 번씩 일주일 동안만 쓸 수 있는 소중한 휴가 알차게 보내고 싶습니까?
네.
네. 그러면 여러분 오만 여행으로 떠난다면 잊을 수 없는 모험들 보낼 거라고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